나는 고이케 히로시. 2억 원의 빚을 끌어안고 눈물로 시간을 보내던 15년 전. 어느 날 샤워기 헤드에서 갑자기 나타난 우주님의 강력한 가르침을 통하여 전혀 예상할 수 없었던 기적을 잇따라 경험했고 9년 만에 빚을 모두 갚았다. 그 후 아름다운 아내와 귀여운 딸들도 생겨 지금은 즐거운 인생을 살고 있다. 작지만 쾌적한 사무실에서 성실하고 멋진 직원들에게 둘러싸여 웃음이 끊이지 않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한편 일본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나처럼 기적을 맛볼 수 있는 방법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최근에는 강연 분위기가 너무 고조되어 내 쪽에서 죄송합니다만 아직 할 말이 더 있어서 강연을 연장해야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사람들에게 부탁하기도 한다. 내게 일어난 인생 대역전극. 사람들은 그것을 기적이라고 부르는데 만약 그게 기적이라면 우주에는 아직도 그 기적이 재고 과잉 상태로 산더미처럼 쌓여있다. 사람들에게는 저마다 하고 싶은 간절한 일이나 이루고 싶은 꿈이 있을 텐데 그것을 올바른 방식으로 주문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주는 우리가 발신하는 에너지를 증폭시켜주는 하나의 장치다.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이 깃든 주문이라면 우주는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주지만 올바른 주문을 보내지 않으면 실현시켜주지 못한다. 말버릇을 완전히 바꿔 올바른 주문을 할 수 있게 된 이후 나의 생활에는 수많은 기적이 발생했다. 시리즈 2편에서 소개한 히로미도 이 주문 방법을 실천해서 연속적으로 기적을 경험했고 나의 강좌를 듣는 사람들 중에도 일이 술술 잘 풀린 사람이 많았다. 우주에 주문을 보낸 다음 날 만난 사람과 6개월 만에 결혼한 사람도 있었다. 독자들이 보내주는 메일을 보면 큰 것에서 작은 것까지 나도 깜짝 놀랄 정도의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다. 나는 2018년으로 접어들자마자 세미나를 열 때마다 청중에게 이렇게 말했다. 제가 집을 샀습니다. 2020년에 계약할 겁니다.
가족들이 동경하는 마당이 딸린 단독주택. 그 차고에는 그토록 가지고 싶었던 외제차가 주차되어 있다. 내가 주문한 것은 그런 구체적인 광경이었다. 왜 2020년이냐고? 사실 나는 신용카드를 만들 수 없다. 빚을 완전히 변제한 것이 2014년이고 7년 정도는 그 이력이 남는다고 하니까 7년 후면 2021년이다. 그래서 2020년을 목표로 삼았다. 신용카드를 만들 수 없는 나는 당연히 주택융자도 받기 어렵다. 그래서 현금으로 구입한다는 전제로 나는 2020년에 집을 현금으로 구입했다! 라고 주문했다. 우주에 주문을 보낸 후 어떤 집에 살고 싶은지 이미지를 그려보면서 지내다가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을 발견했다. 그런데 예상했던 것보다 집값이 꽤 비쌌다. 나는 블랙리스트에 올라 있어 현금이 아니면 집을 살 수 없었다. 그런데 그 집을 사기에는 현금이 부족했다. 정말 멋진 집이었지만 그 집과는 인연이 없다는 생각에 거의 포기했다. 그러던 어느 날 매달 거래를 하는 금융기관을 찾아갔는데 지점장이 이렇게 말했다. 히로시 씨, 혹시 상담하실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아, 상담이라고 하시니까 사실은 한 가지 있기는 합니다만. 그러자 지점장이 즉시 응접실로 나를 안내했다. 그게 갑자기 이런 상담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혹시 주택융자를 받을 수 있을까요? 나는 엉거주춤한 자세로 우물거렸다. 그러자 지점장이 상담을 흔쾌히 받아주며 말했다. 심사를 한번 받아보시겠습니까? 며칠 후 지점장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히로시 씨, 심사가 통과되었습니다. 내가 주택융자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다. 세상은 정말 알 수 없다. 마음에 드는 집이 있어도 구입할 방법이 없어 우왕좌왕 하고 있었는데 주문을 낸 것보다 2년이나 일찍 기적적으로 내 집을 사게 된 것이다. 또 죽기 전에 한 번은 타보고 싶다! 라고 그토록 동경하던 외제차까지 충동 구매로 구입했다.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 신용카드 심사를 받으면 떨어지기만 하던 내가 융자로 집을 산다는 것은 누구보다 나 자신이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다. 하지만 그것이 이루어졌다.
기적은 매일 일어나고 있다. 매일 일어난다면 그것은 이제 일상이다. 우주에 주문을 보내고 행동으로 옮겨 성취한다. 이런 식으로 기적은 이제 나에게 일상이 되었다. 기적이 아니라 일상이다. 설마 했던 것이 현실로 이루어져 내 집을 구입하게 되었고, 그로부터 몇 개월 후 우리 가족은 모두 이사 준비에 매달렸다. 아내는 물론 딸들도 신이 나서 짐을 꾸리느라 정신이 없었다. 새로운 생활을 상상하며 이것도 하고 싶다, 저것도 하고 싶다고 들떠서 돌아다니는 가족들의 모습을 보고 나도 마음속에서 솟아오르는 행복감에 한껏 취했다. 그렇게 한밤중이 되었다. 나는 서재에서 혼자 매달 1일이면 찾아가는 나카다 신사의 수호를 받는 이 맨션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지금까지의 감사를 전하면서 짐을 꾸리고 있었다. 음? 그러고 보니 최근에는 찾아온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 마음속에서는 이제 아이디어나 직감의 형태를 띤 내 목소리가 당연한 듯 들리지만 우주님으로부터의 강력한 메시지는 최근에 들어본 적이 없었다. 몇 개월이나 지났을까? 1년 정도? 이런, 그것조차 확실하게 알 수가 없었다. 그 정도로 생색을 내기 좋아하는 우주님이라면 당연히 집까지 구입하게 된 나를 찾아와
그건 모두 내 덕분이야.
라고 큰 소리를 쳐야 하는데 왜지? 이해할 수 없었다. 설마 이제 완전히 떠나버린 것일까? 더 이상 가르쳐줄 게 없을 정도로 내 인생이 탄탄해진 것일까? 그건 아닌데. 만약 우주님이 더 이상 등장하지 않는다면? 어쨌든 우주님이 등장하지 않으면 곤란한데. 바로 그때였다. 책장 위에서 우르륵 탁! 하고 무엇인가가 떨어져 내 머리를 때렸다. 아! 아야! 눈사태처럼 떨어져 버린 물건들 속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두루마리가 나타났다. 웬 두루마리지? 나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두루마리 끈을 풀기 위해 손을 뻗었다. 그 순간 내 눈앞에서 두루마리가 저절로 펼쳐졌다. 허, 뭐야? 이게 뭐지?
두루마리를 읽기 시작한 나는 놀라서 나도 모르게 숨을 삼켰다. 거기에는 인간 재교육 방법과 함께 인간은 이것을 보면 안 된다 라는 글이 씌어 있었다.
야, 히로시, 뭐야? 왜 남의 두루마리를 마음대로 읽는 거야?
갑자기 천둥을 치는 듯한 커다란 목소리에 깜짝 놀라 나는 두루마리를 놓치고 바닥에 주저앉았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데 어라? 머리를 끌어안은 채 웅크리고 앉아있는 내게 우주님이 예전처럼 혼신의 힘을 담아 주먹을 날리지 않는다. 두려움에 몸을 떨며 천천히 머리를 들자
야, 내가 너를 어떻게 때리냐?
두루마리가 우주님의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건 설정이 좀 이상하잖아. 말을 하는 두루마리라고? 해리포터도 아니고 이게 무슨...
<laughs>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 무슨 말이야. 내가 샤워기 헤드에서 나왔을 때부터 이미 충분히 이상한 설정이었잖아.
그런 말을 어떻게 본인 입으로.
<laughs> 시리즈 1편을 읽어본 독자라면 처음부터 이 책을 쓴 저자는 어딘지 특이하네 라고 생각했을 거라고.
네. 그렇긴 하겠지만 그건 그렇고 이 두루마리는 대체 무엇입니까?
이건...
우물거리지 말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세요. 인간 재교육 방법이 도대체 뭐죠?
젠장, 벌써 본 거야? 이건 인간 세계의 구조를 해석해서 사람들을 재교육하는 비법이 씌어있는 두루마리야. 내게 나라는 존재가 있듯, 그리고 히로미에게는 히로미의 우주님이 있듯, 사람들 각자에게는 우주와의 파이프 역할을 담당하는 우주님들이 있다는 건 알려줬지? 우리가 지구로 올 때 읽고 머릿속에 입력해두는 것이 이 두루마리 내용이야. 우주가 그동안 축적해온 데이터를 바탕으로 인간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고 어떤 것에 좌절하며 그때 어떤 식으로 지도해야 좋은지를 말해주는 내용이지. 어떻게든 인생을 역전시키고 싶다 라고 주문을 보낸 사람들에게만 발동되는 것이 이 두루마리의 프로그램이야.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긍정적인 것들로 변환시키는 비법이라고 말할 수 있지. 각각의 우주님들은 두루마리에 씌어있는 비법에 따라 자신이 맡은 사람들을 교육시키는 거야. 나의 피실험자는 히로시, 바로 너고.
제가 그럼 실험 대상자였다는 말씀입니까? 아, 하지만 왜 그런 일을 하죠?
우주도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했어. 시리즈 1편에서 내게 우주와 지구의 구조에 관해서 설명해줬지? 인간이 지구로 온 이유와 행동의 의미는 본래 인간은 몰라도 되는 것들이었어. 오히려 알면 안 되는 것이었지. 왜냐하면 모르는 쪽이 재밌으니까. 영화의 주인공도 영화 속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상태에서 행동하고 성공과 실패를 맛보고 마지막을 맞이하잖아. 인간들도 지구에서 인생이라는 자신의 드라마를 완수하고 우주로 돌아오지. 하지만 말이야, 최근 지구에서는 위험을 회피하려는 사람들의 욕구가 비약적으로 높아졌어. 잔뜩 위축된 사람들이 증가하고 행동을 단순하게 즐길 수 없게 되면서 인생을 행복하게 마무리 짓지 못하는 상황이 증가한 거야. 우주로 돌아온 영혼들이 실수였어. 지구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살았어야 해. 라고 탄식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 보니 우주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게 되었지. 무엇인가 조치를 취해야겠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것들을 이끌어내는 세상의 구조를 해석해서 인간을 다시 교육시키기 위한 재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었어.
그리고
우주와 인간들 사이에 파이프 역할을 하는 나 같은 우주들을 한자리에 모아 인간 재교육 선수권 대회를 개최했지. 나도 거기에 후보로 올라갔는데 오늘이 그 시상식 날이야.
네? 시상식이라고요? 아, 그건 그렇고 이렇게 중요한 물건이 왜 여기에 있죠?
사실 내가 컨닝하려고 가져왔다가 깜빡 잊어버리고 두고 갔으니까.
잊어버리고 갔다고요? <laughs> 그럼 어차피 두고 간 것이니까 한번 읽어봐도 될까요? 아, 제발 읽어보게 해주세요.
야, 야, 잠깐! 보지 마! 네가 함부로 만질 물건이 아니야.
하지만 잊어버리고 두고 간 쪽이 잘못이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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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부로 펼치지 말라니까? 안 돼!
두루마리를 펼치려 하는 나와 펼쳐지지 않으려고 버티는 두루마리. 그런 혼잡한 힘겨루기가 이어진 끝에 두루마리가 저절로 대굴대굴 구르더니 그 안에 있는 글들이 천천히 드러나기 시작했다.